생활 SOC는 어디에 있을까요? 집과 가까운 거리에서 건강한 생활을 즐기는 엄마, 아빠의 웃음 속에 <laughs> 육아도, 문화도, 돌봄도 모두 한 곳에서 누리는 가족의 일상 속에, 그리고 모두의 행복 속에 언제나 생활 SOC가 있습니다. 생활 속 행복 속 생활 SOC.
이번 강의는 생활문화센터 조성 준비 단계에서 고려해야 할 요인들에 대해서 최근 준공한 하남시 생활문화센터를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문화센터 조성 시 고려사항. 접근성.
슬세권이란 말을 들어보셨나요? 슬세권은 슬리퍼를 신고 가서 누릴 수 있는 생활권을 말하는데, 보통 걸어서 10분 이내, 반경 500m 이내에서 누릴 수 있는 생활권형 문화시설을 말합니다. 생활문화센터 같은 생활권형 문화시설에서는 접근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남생활문화센터처럼 주변에 주택가나 아파트 단지가 있거나 많은 사람들이 밀집하여 근무하고 있는 사무실 타운이 있으면 일부러 시간을 내지 않아도 오다 가다 생활문화센터를 이용하는데 편리하겠죠. 접근성은 단지 물리적인 환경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접근성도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건물을 보며 이 시설이 내가 들어가도 되는 곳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되는데요. 이때 작용하게 되는 것이 환대성입니다.
생활문화센터 조성 시 고려사항. 환대성.
환대성은 어느 공간이 사람들을 받아줄 자세가 되어 있나를 말합니다. 공간도 자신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건축물 사방이 꽉 막혀 있다면 그 공간은 배타적으로 보여서 사람들이 쉽게 접근하기 어렵습니다. 반면에 건축물의 사방이 커다란 유리창으로 되어 있고 잘 보이는 곳에 문이 설치되어 있다면 사람들이 접근하기 쉽습니다. 공간이 친밀하거나 만만하게 보이는 거죠. 건축물의 환대성은 낮은 문턱과 잘 가꾸어진 정원의 아름다움, 안과 밖의 경계를 허무는 목재 데크나 쉴 수 있는 의자들로 표현됩니다. 반면에 프라이버시를 강조하는 건물들은 폐쇄적인 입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건축물들은 담이나 벽으로 경계를 분명히 하고 무미건조한 입면으로 접근하지 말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하남시 생활문화센터는 공간의 환대성을 높이는 장치들을 골고루 갖추고 있네요.
생활문화센터 조성 시 고려사항, 인지성.
생각해 봐야 할 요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인지성입니다. 하남시 생활문화센터의 경우는 하남시청과 인접해 있어서 주민들이 이 건축물을 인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구나 독립적인 건물이라서 한 건축에 다른 기능의 공간들과 함께 있을 때보다 인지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하지만 전국의 많은 생활문화센터는 독립적인 건축물보다는 큰 건물의 일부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은 생활문화센터를 쉽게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한번 다녀간 사람들은 잘 찾아오겠지만 생활문화센터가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공간이다 보니 사람들 눈에 잘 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간판 같은 사인물이나 건축물의 조형성도 중요합니다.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가장 처음 만나는 공간이 마주침 공간입니다. 마주침 공간이란 사람들이 자유롭게 드나들면서 사람과 만나고 예술도 만나고 친구도 만나는 여러 가지의 만남이 일어난다는 공간의 뜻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공간은 형식의 얽매이기보다는 자유롭고 너그럽고 수용적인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 공간은 쉬는 공간이 되기도 하고 작은 전시장이 되기도 하고 작은 공연도 할 수 있는 개방적인 공간입니다. 이런 공간을 굳이 정의한다면 커뮤니티 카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공간의 특징인 개방성이 강조된 공간입니다.
생활문화센터 조성 시 고려사항, 개방성.
공간의 개방성은 무엇이고 어떤 부분에 영향을 줄까요? 공간의 개방성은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줍니다. 여러분들도 언젠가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좋지 않은 환경에서 사람들은 옳지 않은 행동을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역으로 생각하면 공간의 성격이 사람들의 행동과 사고를 지배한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폴딩 도어를 여니 밖에 데크 덕분에 내부 공간이 확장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다 열어놓고 벼룩시장 같은 행사를 해도 좋을 듯 합니다. 실제로 많은 생활문화센터에서 마주친 공간에서 프리마켓이 일어나곤 합니다. 특히 작은 공간일수록 개방성을 주면 실제보다 더 큰 공간으로 느껴지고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생활문화센터 조성 시 고려사항, 편의성.
편의성은 사용자들이 공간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목적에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겠지만 사용자 측면에서 보면 상업적인 시설과 견주어 봤을 때 시설이 좋지 못하면 실망하고 한번 실망한 사람은 다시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로 옆 공간으로 가볼까요?
다목적 공간이라고 적혀 있네요. 안으로 들어와 보니 마루가 깔려 있고 벽에는 전신을 비출 수 있는 커다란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마치 무용과 같은 활동적인 행동들을 할 수 있는 공간처럼 보이는데요. 탈의실이 있는 것으로 보아 무용이나 연극 연습에 적당한 공간으로 보입니다. 천정의 높이도 높아 큼직한 활동 공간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요즘 K-팝이나 커버 댄스가 유행인데요. 여기에서 이런 것을 추면 기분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은 악기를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악기 연주 시에는 음악 소리 때문에 옆방에 소음 피해를 줄 수 있는데 이 다목적 공간은 독립적으로 나눠져 있어서 소음 걱정을 덜게 설계되어 있네요.
생활문화센터 조성 시 고려사항, 유연성,
유연성은 미리 예측할 수 없는 공간 수요에 대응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공간 수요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함입니다. 한 가지 특성에 맞춰진 공간은 다른 기능을 수용하려면 적합하지 않게 됩니다. 유연성 공간은 공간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변화된 수요에 적응할 수 있는 공간을 말합니다. 특히 생활문화센터의 공간은 전문적인 공간이 아니라 주민들의 요구의 변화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나타날지도 모르는 다양한 활동과 기능을 수용할 수 있도록 유연성을 가져야 합니다. 하남시 생활문화센터 하다의 유연성은 숨겨져 있는 공간에서 발휘됩니다. 지하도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둡고 칙칙한 곳, 밤에 다니기에 좀 무서운 곳으로 느껴지는 곳, 아무래도 한정된 지하 공간이다 보니 심리적인 불편함이 있었을 텐데요. 지하는 작은 규모의 모임들 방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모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는 모임방 4개가 있는데 동아리 활동이나 모임을 위한 공간을 조성할 때는 복수로 만드는 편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용자들이 선호하는 시간이 보통 일정하여서 한꺼번에 사용자가 몰리면 이용에 불편이 없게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 마지막 방을 보시면 두 공간 사이에 접이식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는 사용자의 그룹 수에 따라서 공간을 조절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시실로 사용할 때는 열어서 큰 공간을 만들기도 합니다. 앞에서 보셨듯이 생활문화센터의 공간은 다양한 활동과 기능을 수용할 수 있도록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유연성은 다목적 공간과는 다른 의미인데요. 다목적 공간이 예측되는 특정한 기능을 수용하기 위함이라면 유연성 공간은 예측할 수 없는 미래의 수요에 대비하는 공간으로 이해하면 좋습니다.
생활문화센터 조성 시 고려사항, 특성화 공간.
하남시 생활문화센터 하단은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마주침 공간과 활발한 움직임이 가능한 활동 공간인 다목적 공간, 악기를 다룰 수 있는 방음 공간, 그리고 모임이 가능한 주민 자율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마다 주민이 요구하는 공간이 서로 다를 수 있어 주민의 필요에 따라 특성화된 공간을 갖추는 것도 필요합니다. 생활문화 공간은 사용자 요구에서 출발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 주셔야 하겠습니다. 이상 생활문화센터 조성 시 첫 단계에서 고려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건축물 설계는 건물의 기초를 놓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기초가 잘못되면 집이 제대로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설계와 시공은 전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번 강의는 준공을 앞둔 과천시 생활문화센터 사례를 통해서 설계와 시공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문화센터 설계와 시공 과정, 기획단계.
과천시 생활문화센터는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모든 부분이 깨끗합니다. 예전에 이 공간이 어떻게 생겼는지 가늠이 되지 않는데요. 과연 과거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확실히 달라진 모습입니다. 정말 확 달라진 모습이 마음에 듭니다. 이러한 공간들은 어떠한 과정을 거쳐 만들어졌을까요? 먼저 생활문화센터 공간 조성을 하기 전에 조성된 공간에 무엇을 할 것인지 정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생활문화센터의 사용자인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야 합니다. 의견을 수렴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주로 대상 건축물을 방문해서 공간의 규모 및 구조를 파악한 후 전문가와 함께 공간의 용도를 정해갑니다. 생활문화센터만의 필수 공간과 지역의 특성을 고려한 특성화 공간을 확보하는 것은 생활문화센터가 지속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기초가 되며 생활문화센터의 다양성을 보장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주민들의 요청으로 작성된 요구를 공간 조성의 언어로 바꾸는 것이 공간 프로그래밍입니다. 공간 프로그래밍은 필요 공간의 규모와 공간의 연계성에 따라 가까이 두어야 할 공간과 멀리 있어도 되는 공간들을 보기 쉽게 표로 만드는 일입니다. 룸 데이터는 공간 프로그래밍에서 선정된 공간들의 편의시설에 관한 것입니다. 어떤 공간은 방음 처리가 필요하고 또 어떤 공간은 공구를 사용하기 위해 특별히 전원이 필요한 공간도 있습니다. 마감에서도 공간의 용도에 따라 마룻바닥을 설치하거나 카펫을 깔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벽과 천장의 색상도 이 데이터에 표기됩니다. 이를 정리하여 방별로 필요한 내용을 정리한 것이 룸 데이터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과거의 이 건물이 튼튼하게 보이시나요? 육안으로도 어느 정도 확인할 수는 있지만 정확하게 확인하려면 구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건축물 구조 안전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사용하던 건축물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선 건축물이 안전한지 알아봐야 합니다. 구조 안전진단은 A에서 E등급까지 있는데 AB 등급은 그대로 사용해도 되지만 CD 등급은 안전에 관한 보강이 필요하고 E등급을 받은 건축물은 사용이 불가할 정도로 안전하지 못하다고 보고 철거 후 신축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보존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경우에는 어렵지만 보강 방법을 거쳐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설물의 설비 현황도 알아야 합니다. 변경하기 까다로운 전력 인입선이나 정화조 등은 미리 확인하여 준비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좀 복잡하게 느껴지시나요? 사실 건물을 짓는 건 비전문가가 하기에는 너무 많고 어려운 일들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살면서 평생 한 번도 건축물을 지어보지 못하죠. 경험이 없고 처음일 수밖에 없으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 필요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PM이라는 사람입니다. PM은 하나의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모시는 전문가입니다. PM은 건축물의 안전성부터 룸 데이터까지 설계 이전에 확인해야 될 사항들을 챙기고 살펴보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사전에 검사해야 할 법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설계 발주에 필요한 설계 지침서를 만드는 일까지 하게 됩니다. PM을 선정할 때는 건축 공간에 대한 이해가 많은 사람을 선정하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PM은 설계 과정에서 주민들의 수요와 의견을 반영한 설계가 되도록 돕고 시공 과정에서는 그 설계대로 공사가 되는지 감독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생활문화센터 설계와 시공 과정, 설계의 단계.
흔히 설계자를 선정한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설계자를 선정하는 것이 아니라 설계안을 선정한다고 하는 것이 올바른 표현입니다. 설계안을 선정할 때는 기존 건축물의 건축, 기계, 전기 도면과 함께 주민들과 협의해서 만든 공간 프로그램, 룸 데이터를 반영한 설계 지침서를 제공하여야 합니다. 그래야 주민들이 원하는 생활문화센터가 되기 때문입니다. 설계자는 이와 같은 내용을 반영한 계획안을 제출하고 PM과 시민 수요 조사에 참여했던 시민대표를 포함한 심사위원회를 거쳐 가장 합리적인 안을 제시한 건축안을 선정하게 됩니다. 설계안이 선정되면 설계안을 제시한 건축가는 사용자나 관리자가 원하는 내용을 보다 구체적으로 파악하여 설계안을 다듬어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PM은 사용자와 관리자가 원하는 내용이 설계에 잘 반영될 수 있도록 설계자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조율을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공모 절차를 거쳐 선정된 설계안은 사실 기본 설계 단계에서 정해야 할 내용의 50% 이상은 결정해 놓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과정에서는 선정된 안을 존중하면서 미처 고려치 못한 내용을 보완하는 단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계 단계에서 설계자는 주민들의 요구를 바탕으로 한 공간 프로그래밍과 룸 데이터를 고려해 건축물의 현황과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설비의 한목적한 방향을 제시하는 과정입니다. 이때 동선과 관리 차원에서의 공간 배열이 구체적으로 제시됩니다. 그리고 설비 시스템에 대한 내용도 제시하게 됩니다. 실시 설계는 공사용 도면을 만드는 일입니다. 기본 설계에서 결정된 사항들을 어떻게 구현해 나갈 것인지 확인하고 도면화하는 과정입니다. 실시 설계 도면은 비전공자가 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이를 관리 감독할 사람이 필요한데 주로 담당 공무원들이 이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담당 공무원들은 자기 분야에서만은 전문가이지만 초기부터 관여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 프로젝트에 대한 총체적인 이해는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에도 초기부터 관여했던 PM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생활문화센터 설계와 시공 과정, 공사 단계.
공사 발주를 위해서는 설계도와 공사비 명세서 그리고 시방서가 필요합니다. 공사 시공자 선정 공고를 올리고 시공자를 선정하는 데는 약 한 달에서 2달 정도가 소요됩니다. 행정기관에서 절차를 밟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시공 단계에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돼야 할 점은 변수입니다. 설계도가 아무리 잘 되어 있다 하더라도 현장에서는 얼마든지 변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건축물에서는 석면으로 된 천정대를 많이 사용하는데 석면이 암을 유발한다는 결과가 나오면서 이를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설계 시 육안으로 검토한 석면 수량과 실제 수량이 다른 경우도 있고 구조 안전진단이 필요 없을 정도로 튼튼해 보이는 건축물도 내장재를 뜯어보니 이상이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변경 조치가 필요하게 됩니다. 시공 중 현장 상황에 따라 설계 변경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일정을 계획할 때는 뜻밖의 변수를 고려해 일정을 넉넉하게 잡아야 합니다.
생활문화센터 공사가 다 끝나면 준공이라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하지만 준공은 법적인 절차이고 사용자와 운영자 입장에서는 건축물이 준공되었다 하더라도 이를 시범 운영하면서 문제점이 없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를 시운전이라고 하는데, 시운전은 단순히 기계적인 작동 여부를 넘어 적합하고 적절한 운영이 가능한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부족함이 밝혀진 부분은 보완을 해야 되는데 설계에서는 알아낼 수 없었던 사항들을 시운전 단계에서 완성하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시운전 단계에서는 운영시간과 냉난방 가동시간의 불일치나 공간 내의 활동에 따른 필요한 집기 등을 보완합니다. 이 과정을 오래 두고 검사할 때는 시범기간이라는 이름으로 운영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한 과천시 생활문화센터도 이러한 과정을 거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과 같은 모습으로 탄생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과천시 생활문화센터는 주민위원회 분들과 함께 만든 공간입니다. 처음 모였을 때만 해도 생활문화가 무엇인지 낯설어 하셨지만 같이 공부하고 토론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는 지역의 생활문화 활동가가 다 되셨는데요. 이런 위원회 분들이 과천시 생활문화센터의 가장 큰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천의 문화 놀이터가 되길 바라셨던 위원님들의 소망처럼 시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문화 공간이 되길 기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설계와 시공 과정은 매우 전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활문화센터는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할 필수시설과 지역의 특수성을 고려한 특성화 시설로 구성됩니다. 필수시설과 특성화 시설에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떻게 운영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문화센터 공간 조성, 필수시설.
마주침 공간은 조성 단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불특정 다수가 자유롭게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마주침 공간은 생활문화센터의 중심 공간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생활문화센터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작품을 전시하거나 발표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프리마켓과 같은 커뮤니티 활동이 일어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마주침 공간에서 자연스러운 마주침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동선이 중요합니다. 동선은 사람들의 움직임을 말하는 것인데 생활문화센터를 이용하기 위해 반드시 거치는 동선상에 마주침 공간이 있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마주침 공간은 생활문화센터의 입구나 중앙에 위치합니다. 사람들이 각 공간을 이동하면서 한 번쯤은 거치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한 공간에서 다른 공간으로 이동할 때 만나게 되는 공간을 결절점이라고 합니다. 결절점은 여러 가지 기능을 연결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각 기능의 충돌을 완화하고 잠시 쉬어가는 역할을 합니다. 동시에 결절점에서는 사람들의 동선이 느려지고 잠시 머뭇거리는 쉬는 행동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마주침 공간들이 카페처럼 꾸며져 간단한 식음료를 제공하면서 생활문화센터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마주침 공간에는 생활문화센터를 안내하는 안내책자가 비치되어야 합니다. 또한 관리자가 배치되어야 하는데 관리자를 배치할 때는 최소한의 인력으로 운영하여 인건비를 절약합니다. 관리자 배치는 병원의 간호사실을 참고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병원에서는 간호사실을 전체 병실이 잘 보이는 곳에 두어 효율적으로 운영합니다. 마주침 공간 역시 여러 공간이 연결되어 있는 공간이니 이곳에서 여러 곳을 한눈에 관찰할 수 있다면 관리가 편하겠죠? 주민자율공간이라는 이름 속에는 생활문화센터가 일방적인 문화를 공급하는 장소가 아닌 주민이 가꾸어가는 문화공간이라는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이는 문화예술이 특정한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문화의 생산자가 될 수 있다는 문화민주주의에 입각한 철학입니다. 이런 주민자율공간의 성격은 보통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전국의 생활문화 공간의 수요를 조사한 결과로 나타난 최소한으로 갖춰야 할 공간입니다. 이때 갖춰야 할 공간을 최소로 한 것은 다양한 문화공간의 기능을 수용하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는 정적인 활동을 위한 학습 공간입니다. 여기서는 커뮤니티 룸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이곳은 독서 토론회를 하거나 그림을 그리는 등 비교적 활동량이 적은 모임을 위한 공간입니다. 여기에는 기본적으로는 테이블과 의자가 필요하고 미술 활동 후 손이나 도구를 씻을 수 있는 싱크대가 있으면 좋습니다. 학습 공간이라 해서 일반적인 교육을 위한 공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사용자가 자율적으로 활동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칠판이나 강연대가 반드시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주민자율 공간은 마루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서는 몸을 쓰는 활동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뛰거나 움직일 때 무릎을 보호하기 위해 마루가 깔려 있어야 합니다. 이때 마루는 하중을 분산하기 위해 마룻바닥 아래 쿠션재를 넣거나 공간을 만들어 충격을 흡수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몸동작을 할 때 자신의 자세를 확인할 수 있는 거울이 필요하고 무용복이나 연습복을 갈아입을 수 있는 탈의실도 필요합니다. 또한 동작 연습 시 음악이 필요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옆방에 피해가 없도록 방음시설도 설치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악기를 다루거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방음 공간입니다. 집에서 악기를 연주하기에는 너무 어렵죠. 그래서 이곳은 방음시설이 철저하게 되어 있어야 합니다. 간혹 벽 속에 소리 차단제를 채우고 벽 표면에는 차음재를 붙였는데도 옆방에서 소리가 전달된다고 하시는 센터들이 많은데, 방음벽을 세울 때는 천정 말고 천정 속까지 막아야 소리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천정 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천정 아래만 막아서는 효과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천정 속에 설치되어 있는 환기나 난방용 덕트들도 소리를 전달하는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방음 공간은 별도의 설비 라인을 설치하거나 분리해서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석고보드 벽보다는 벽돌벽이 더 차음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소리보다 더 큰 문제는 방진인데요. 예를 들어 드럼 소리 같은 것은 건축물을 타고 전달되는 진동이라 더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방진을 위해서는 이중벽과 이중 슬래브를 설치하면 완벽하지만 보통은 설치 비용이 많이 들어서 쉽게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연주실에는 거울을 설치하면 좋지 않습니다. 거울이 소리를 튕겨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방음실의 벽이 푹신푹신한 소재로 되어 있는 것은 소리를 반사하지 못하게 하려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연주실과 마루 공간을 함께 사용할 때는 전면 거울을 가릴 수 있는 커튼을 설치하고 음악 연주 시에는 커튼을 쳐서 소리 반사를 막으면 됩니다.
생활문화센터 공간 조성, 특성화 시설.
이제 특성화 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유식당은 공동체 부엌의 성격으로 참여자들이 스스로 만든 요리를 먹으면서 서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따뜻한 정을 나누는 공간입니다. 요리 동호회나 원데이 클래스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자들에게 많은 인기가 있습니다. 이 공간은 요리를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공기 정화시설을 갖추거나 배기를 위한 창문이 필요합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야외 행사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야외 활동 공간인 경우 야외 공연장 또는 야외 연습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으니 미리 전기 설비를 통해 조명이나 음향 설치가 가능하도록 계획하면 더 좋습니다. 생활문화센터에서의 공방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목공, 가죽, 도예, 수공예 공방 등 다양한 공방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공동체 공방은 도구나 장비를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을 갖추는 것이 공간을 깔끔하고 효율 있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목공방의 경우에는 집진시설을 갖추는 것이 필수 사항입니다. 집진시설이 없으면 먼지가 너무 많이 발생해 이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공방은 수공예 활동 위주의 다양한 창작 교육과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합니다. 프로그램 활동으로 나온 작품은 센터 내 전시하거나 플리마켓에서 판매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목적 공간은 발표, 공연 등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생활문화센터에서 갈고 닦은 활동을 선보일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무대가 되기도 하고 전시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다목적 공간이죠. 이렇게 한 공간에 여러 기능을 수용하려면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고정식 의자보다는 이동식 의자를 추천하며 높은 층고를 확보해 다양한 활동을 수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공간 운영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잘 만들어진 공간은 그 공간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용하는 사람들의 만족도와 공간 안에서 느끼는 행복에 달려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